공기를 깊이 들이마셔. 날씨가 맑아졌다 어, 날씨가 좋아지고 있죠 그래도 여기서 아침 먹자 어, 우리 공복이라서 빨리 아침 먹어야 돼 하몽 응. 그래, 샌드위치랑 또르티아 먹자 네. 커피 카페코넷체도 먹자 네. <laughs> 연어 샌드위치? 저기 에그 샌드위치인가? 어, 에그 샌드위치 노른자가 쭉 나와. 음, 맛있다. 응. 빵이 깨빵이야. 고소하다. 깨 아닌가? 좋 네. 빵. 랑 저거 조금 매달고 있어. 아, 어, 여기 마을에서 조금만 쉬다 가 가자. 집에 <laughs> <laughs> 오늘 저녁 때 가서 짜 줄게. 니까 <laughs> 지금 지금 짜줄까? 지금 어디 짜? 내가 네, 이따 짜 여기. 줘봐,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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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아어 심한데? 어 내가 지금까지 맡아본. 어. 어 똥. 완전 똥이야. 아 어. <laughs> 똥이 <하도 옮겨> 똥이야. 똥이야. <laughs> 아 어, 냄새. 가신다 그러니까 한4 k m 남았을 것 같아 이제 체력이 엄청나셔 기 좋다 난좀 이상한 것 같긴 해1 5분은 훨씬 더 걸은 것 같은데 그래 올라, 그때, 올라. 올라. 그때도 그때 그랬어 근데 차 하나? 아 여기 트럭 트럭 그거다 트럭 매점 여기서 인터뷰했어. 맞아, 여기서 뭐 한잔 마시자. 시원해, 응. 콜라타워. 되게 분노에 가득 차서 말한다. 길이 좀 너무하긴 했어. 해 뜨는가 본데. 저기 마을인 것 같은데. 아. 발이 좀 건넜던 것 같은데. 어. 어. 아저 공장 근처로 가 맞아 맞아. 드 뛰어왔어. 어, 발이 발이 내 발이 아닌 것 같아. <뭘> 아, <아직> 이제 빨리. 스토리 <뭘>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뭘> <너무 웃겨. 뭘> 감자랑 <목소리> 양파. 문너 문어. 문어. 문어 이거 사자고 무너? 넣으면 별로 맛없카레 카레 너라고 <목소리> <그거>? 아, <목소리> <그거 맛있어. 목소리> <목소리> 피클 같은 거 써? 아. 리조또 같은 건가? 스페이시. 아 스파이시. <목소리> <목소리> It's not chili pepper, but a kind of Spanish pepper. Oh, Spanish it's, pepper! Just just made to just have some taste. Wow! Gracias! Gracias! Seaweed, <laughs> seaweed. Si one, one by one. Yeah, seaweed. We are from the coast. Ah, we know yeah. we, we have a lot of, of seaweed. <laughs> yes, place. name is Kim. mean we just have okay. to try one by one? Or yeah, we... one by yeah, one by uh, one. And how claim... do we, how ah, do we try? Uh,

오케이. Okay. Okay. 아프게 하지 마 살살 해 줘. 아프 아. 아. 그래. 그 정도면 될거 같아.